샤이니 태민, 트와이스 다현 쯔위, 아스트로 차은우, 블락비 피오 등 아이돌 스타를 다수 배출한 한림연예예술고등학교가 법인화 작업에 차질을 빚어 폐교 위기에 놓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재정난으로 인해 학교와 교직원 간 갈등이 빚어지고 교사의 삼십 퍼센트 이상이 학교를 떠난 사실이 알려져 현재 큰 파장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난달 십구일 서울시교육청 시민청원 게시판에는 한림예고, 한림초중실업고의 학생과 선생님들을 살려주세요라는 제목으로 글이 게재됐습니다. 자신을 한림예고에 근무하고 있는 교직원이라고 밝힌 청원자는 이천이십 년 이월 이사장님께서 타계하신 이후 평생교육법에 따라 학교 폐쇄가 명령되었고 현재 이천이십일 년 신입생을 뽑지 못해 일 학년이 없는 상황이라고 밝혔습니다. 청원인에 따르면 이사장 사망 이후 학교 임원진은 학교의 법인화를 추진하고 있으며 모든 직원이 법인으로 전환된 학교에서 함께 일하자고 제안했다라며 학교를 믿어달라고 했다라고 합니다. 이를 믿은 교사들은 일반 학교 교사들의 평균 칠십 퍼센트 수준의 임금을 받으면서 학교의 법인화에 대한 의지를 믿고 최선을 다해 근무했으나 청원인은 학교 측이 약속을 지키지 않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재정 문제를 이유로 지난 일월 말 교직원의 약 사십 퍼센트는 무급휴직 및 해고, 남은 인원은 약 삼십 퍼센트의 임금 삭감안을 제시받았다고 밝혔습니다. 결국 이천이십 학년도를 끝으로 교사 예순한 명 중 스물한 명이 학교를 떠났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난 삼월 또다시 열네 명의 교사에게 무급 휴직 및 해고를 통보했고 남은 인원에게는 이십 퍼센트의 임금 삭감안을 제안받았다고 청원인은 전했습니다. 청원인은 예순한 명에서 서른한 명으로 절반의 교사만이 남는 셈이라며 그 피해는 가장 먼저 학생들에게 돌아간다라고 강조했습니다. 턱없이 적은 인원이 수업과 담임 업무, 당직 근무 등을 모두 수행해야 하기 때문에 부실한 학사관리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청원인은 지속해서 문제를 제기했지만 학교 측은 교사 개인의 역량 문제이며 일관되게 무급 휴직 및 삼십 퍼센트에 가까운 임금 삭감을 요구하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학교는 무엇을 숨기고 싶은지 정확한 예결산 서류는 절대 보여줄 수 없으며 무작정 어렵다면서 계속 학교 일반 교직원의 희생만을 강요하는 상황이라며 서울시 교육청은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없다는 식으로 방관만 하지 말고 실질적인 행정 제재를 통해 학교와 교직원, 학생, 학부모의 상생을 도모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현재 본 청원은 약 칠천여 명 이상의 동의를 얻었는데 서울시 교육청 청원 게시판에 올라온 청원은 삼십 일 동안 일만 명 이상 국민의 동의를 받아야만 공식적인 답변을 들을 수 있습니다. 한편 한림예고는 연예과, 뮤지컬과, 실용음악과, 패션모델과, 영상제작과 등을 운영하는 학력인증 평생교육시설학교로 현재 일 학년 없이 이, 삼 학년 여섯 개 학급만 운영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림예고가 법인으로 설립 주체를 전환하지 못할 경우 재학생들이 졸업하기 전까지만 학교를 운영할 수 있으며 내년 역시 신입생을 모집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뉴스킹이었습니다.